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현재 시간은 십칠 시 십이 분입니다. 오늘은 화성에 지금 납품을 갔다 왔고요. 납품 갔다 와가지고 이제 월요일날 가야 될 이제 샤시를 차서 주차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맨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가는 곳만 가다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항상 보여지는 모습이 이제 화면에 담기는 모습이 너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 마치고 주차장으로 가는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반대편에는 퇴근 시간이라 차가 조금 막힙니다. 저도 이제 주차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요. 항상 이 시간에는 차가 많아요. 보통 다섯 시 정도, 지금 이 시간에는 보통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 이만큼 차가 막히진 않는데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보다 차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좌회전을 하기 위해서 일 차로로 들어왔습니다. 일, 이 차로가 좌회전이 돼요. 이 차로는 직진 좌회전. 근데 이 차로는 이제 직진하는 차가 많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여기 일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일 차로에서도 직진하는 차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면 좀 위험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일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야, 차가 많네요. <clears throat> 그나저나 요 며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운전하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못했어요. 오늘도 이제 새벽에 올라가는데 영천 지나서부터 비가 엄청 쏟아지더라고요. 그저께도 비, 어제도 비 많이 왔고 그저께도 비가 많이 왔고요. 요 며칠 비가 계속 많이 오고 있죠. 그리고 뭐 서울, 뭐 인천, 뭐 청주 이런 데는 물난리가 좀 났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울산에는 그렇게 큰 피해는 없는데 저 위쪽으로는 조금 심각한 그런 상황이죠. 요, 요 도로에 신호가 새로 생기는 바람에 한 번씩 신호가 걸리거든요. 그러면 다니기가 조금 상관없습니다. 야, 그나저나 <coughs> 날씨가 비가 안 오면은 엄청 덥고, 엄청 더운 게 아니면 비가 오고 이래가지고 막, 아, 밖에 내려가지고 뭐 조금 사부작 사부작 움직이기만 해도 땀이 막 엄청 납니다. 저희 같은 회사 형님이 짐 싣고 저기 주차장 가려고 신호 기다리고 있네요. 그래서 클락션으로 인사를 나눴습니다. 야, 이 레미콘 차량이 이렇게 운전하면은 여기서는 좀 빨리 가면 위험한데 엄청 붙어서 오네요. 차, 차선도 좁은데 추월도 못 하거든요, 여기서 웬만하면. 여기도 과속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항상 속도를 유지해 가지고 과속을 하면 안 됩니다. 요 주변에 대기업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아까 저쪽으로는 에스케이가 있고, 여기는 롯데케미칼, 그리고 뭐 저쪽으로 뭐 등등 여기는 회사가 많은 지역이에요. 저도 뭐 많이 안 가봐가지고 잘 모릅니다. 옛날에 요 롯데케미칼 공장에는 제가 한번 들어간 적이 있어요. 한번. 롯데케미칼.
오늘이 이제 금요일인데요. 저는 이번 주 주말에는 쉬게 됐습니다. 저번 주말에는 제가 일요일 날 일을 했고 토요일은 쉬고 이랬는데 이번 주말은 이틀 다 쉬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일단 뭐 할지 아직 정해진 건 없는데 주말 동안 저희 강아지들하고 와이프하고 어디 뭐 좋은 데 있으면은 놀러라도 갈까 그런 생각이에요. 요즘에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휴가철이죠. 성수기다 보니까 주말에 특히나 어디 가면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람 많은 곳을 안 가려고 하는 편인데, 그래도 가보면 항상 내가 가는 곳이 사람이 많은 곳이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생각이 거기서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가는 곳에는 사람이 많고 또 사람 많은 곳에 제가 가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coughs> 그래도 공장에서 주차장까지 거리가 뭐 한 십 분 내외예요. 뭐 빨리 오면 한 팔 분 만에 올 때도 있고, 신호가 좀 걸려가지고 조금 늦으면은 한 십이, 삼 분 걸릴 때도 있고, 그래서 보통 한 십 분 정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주차장이 가까운 편이죠. 이제 시내로, 시내가 아니고 저쪽 큰 길로 가서 다른 주차장의 경우는 이제 큰 길로 가게 되면은 이제 이 시간에 차가 많아 가지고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여기 주차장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좀 외곽도로라 해야 되나? 외곽도로는 아니고 차가 그렇게 많이 안 다니는 도로죠. 그것도 그렇고 제가 가는 시간에는 반대편으로 이제 다 퇴근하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주차장까지 가는 그 거리나 이런 뭐 차가 막힌다던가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조금 편하죠 뭐. 그리고 여기서 뭐 출근해가지고 고속도로 올릴 때도 제가 이제 울산에서 여기서 출발하면은 청량 아이씨로 올리거든요. 그러면 청량 아이씨로 올리면 차가 막히지도 않고 차량 통행도 거의 없어서 십 분도 안 걸려요. 여기서 청량 아이씨까지 가는데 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 굉장히 노선 자체는 좋아요. 예, 일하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일을 마치고 주차장에 진입을 합니다. 주차를 하시네요. 보자. 아우, 제 자리는 요 차 옆이거든요. 근데 여기 공간이 주차를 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주차를 했고요. 네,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 튀어나와서 주차를 하는데 그 이유가 여기는 차 댈 수가 없는 곳이에요. 차 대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요 차를 조금 배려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바짝 붙여대면 타고 내리기가 힘드시니까 제가 일부러 라인을 이쪽에 물고 그렇게 주차를 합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화성, 화성을 갔다 왔고요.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겠습니다.